어린 시절에 어른들로부터 듣던 말 가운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일생에 세 번의 기회는 오는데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인간은 누구에게나 자기에게 뜻하지 않는다고 해도 일생에 세 번 정도는 하늘의 도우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은 일생 동안 몇 번이나 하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기회로 다 지나가 버렸습니까? 만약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고 해도 그 기회는 내가 잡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 기회를 내가 잡는다고 해도 그 안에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기회가 온다 하더라도 내가 그 기회를 잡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결단이 없다고 하면 어떤 기회도 내 인생에서 도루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 그 결단은 또 내 서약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서약은 내 의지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신앙 안에서도 보면 나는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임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편무 언약이라고 합니다. 일방적으로 맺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여러분, 본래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당사자 간에 이루어져야 하는데, 당사자 간에 맺어져야 하는데 나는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단독으로 맺는 언약, 하나님께서 단독으로 맺는 언약을 편무 언약이라고 하지만 이것도 내가 순종으로 받아들이면 복이 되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가 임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타난 선악과 언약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제일 먼저 주셨던 행위 언약입니다. 그 언약은 행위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은 우리의 행위로 반드시 순종해야 하는 언약이죠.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마음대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순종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담이 순종하지 않았기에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저주 언약, 저주입니다. 행위 언약에 대한 인간의 첫 번째 저주입니다. 인류의 출발인 첫 인간이 불순종한 첫 번째 결과가 저주입니다. 이제 인간의 힘으로서는 에덴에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에덴에서 쫓겨난 우리 인간은 에덴에 대한 노스탈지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돌아가고 싶은 귀소 본능입니다. 떠나온 고향을 그리워하는 노스탈지아의 손수건. 여러분, 하나님은 행위 언약에 실패한 인간을 위해서 여자의 후손으로 인한 인류 구원의 언약을 은혜 언약으로 선포하십니다. 이 은혜 언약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언약이, 이 언약이 가스펠, 아, 오리지널 가스펠로 원시 복음으로 나타내는 첫 번째 은혜 언약입니다. 그리고 범죄한 인간을 홍수로 다스리신 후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무지개의 언약을 통해서 또다시 은혜 언약을 선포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맺어지는 언약은 무엇인가요? 먼저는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맺은 쌍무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에게 통치권이라고 하는 땅을 기업으로 주시면서 횃불 의식을 통해서 언약을 맺습니다. 이 횃불 의식의 언약은 네 자손을 생육 번성 충만하게 하면서 이때 구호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리라. 그래서 이 횃불 언약 예식에 있어서는 삼 년 된 암소, 또 삼 년, 삼 년 된 암염소, 숫양을 절반으로 쪼개서 마주대하게 해놓고, 여러분 짐승 머리를 마주 잘라놓으니까 피가 철철 흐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칭으로 놓고 그 사이에 횃불을 지나가게 합니다. 이 의식은 언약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짐승이 두 쪽으로 갈라지듯이 죽음을 의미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언약 예식에서는 언제나 피 흘림이 있을 때에 효력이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의 이 언약, 족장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면서 그 언약의 징표로 모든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들은 할례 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이 의식은 지금까지도 유대 사회에 흘러오고 있는 언약의 전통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의 의식은 흘러가고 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종살이 사백 년 하는 동안에 이 언약은 점점 사라져버리고 잊혀집니다. 오백삼십여 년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하는 아픔의 부르짖음을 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하나님의 지팡이로 사용하시면서 새로운 언약을 체결합니다. 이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맺는 쌍무 언약의 징표가 나타났는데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그런데 너희가 내 말을 잘 듣지 않고 내 언약을 지키지 못하면 축복과 저주의 길입니다. 그러기에 이 언약, 쌍무 언약은 조건적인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과 맺었던 언약이 잊혀지면서 오백 년 만에 새로운 선민으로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는 성문법으로 돌비에 새겨진 율법을 주시고 율법의 근거에서 맺은 첫 번째 쌍무 언약을 선포하시는데 이 돌비에 새겨진 성문법의 기초가 바로 십계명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넙니다. 수르광야를 건넙니다. 마라의 쓴물을 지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신광야, 르비딤 광야, 시내 광야에 이르면서 인생의 쓴맛, 단맛을 다 체험한 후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십계명 돌비입니다. 그것이 성문법으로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언약을 갱신시키면서 상기시키고 이십 장에서는 십계명을 받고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는 사회 질서를 위한 법을 선포하시고 이십삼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절기 지키는 법을 제정하신 후에 오늘 본문은 언약 예식에 대한 거대한 그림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의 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그려보는 언약 예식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언약 예식의 주도권은, 이니셔티브는 철저하게 하나님 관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언약 예식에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스라엘의 전 백성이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전 백성이 참여를 해도 무작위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달란트나 그들의 재능에 따라서 위로는 지도자 모세, 그 다음에는 제사장, 제사장 가운데서도 아론, 나답, 아비후, 그 밑에 칠십 명의 장로들, 그리고 그 아래에 이스라엘 청년들, 그리고 제일 밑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경배한 제사장 그룹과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 그룹, 그들이 먼저 모세와 함께 시내산에 올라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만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에 들어오게 하시고, 제사장이라 하더라도 칠십 명 장로라 하더라도 그들이 내 앞에 돌아오면 죽으니 그들은 멀리서 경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모두 시내산 기슭에 머물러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그 장엄하고 엄숙한 말씀을 선포하는 그 순간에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든 백성들이 따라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참으로 아름다운 서약식입니다. 이 서약식이 바로 전형적인 기독교 예배의 출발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것이고 제사장을 비롯한 모든 백성이 예배에 참여하되 자기의 달란트와 재능에 따라서 봉사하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되 전 백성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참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예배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지금 모세가 대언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와서 하나님의 율례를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없으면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말씀이 생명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데 대언자 모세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에 여러분, 말씀은 선포로만 끝나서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만 떠나가면 이것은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말씀의 생명을 잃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의 피드백이 중요합니다.
이 피드백이 바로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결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든 백성들이 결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하겠다고 하는 아멘 아멘 하는 결단입니다. 이것을 설교학에서는 어플리케이션, 적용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잘 들었다고 해도 적용 없는 설교는 설교가 아니고, 적용 없는 신도는 신도가 아니고, 적용 없는 성경 공부는 성경을 다 암송한다고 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적용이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결단의 실행입니다. 그리고 실제 삶에서 적용이 나타나지 않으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난주일에도 설교 듣고 나서는 한 권사님이, 목사님 이번 추석에는 목사님 말씀대로 우리 손자들에게 반드시 예배하면서 신앙의 추억을 만들어주는 할머니가 되겠습니다. 목사님 이번 추석에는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자녀들에게 신앙의 서약을 받겠습니다라는 결단의 피드백을 받았을 때 저는 이번 추석을 보내면서 흥분하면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여기까지가 예배학적으로 볼 때 일부 예배 말씀 예전입니다. 아, 그러면 목사님 예배에도 일부 예배가 이, 이, 있고 이부 예배가 있습니까? 예, 여러분, 예배학에서도 일부 예전이 있고 이부 예전이 있습니다. 일부 예배는 말씀 예전입니다. 이부 예배는 성례전 예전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전형적인 예배 형태입니다. 여러분, 이부 예배는 성례전으로, 우리 개신교의 성례전은 세례 예전과 성만찬 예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례전 세례와 성만찬 예전의 의식이 서로 섞여 있지만 오늘 본문 그림을 여러분들이 주목해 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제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있다가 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습니다. 열두 지파의 징표로 열두 기둥을 세웠습니다. 성만찬의 집례를 맡은 모세와 제사장과 칠십 명 장로들을 제외한 청년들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난 후에 모세가 이번에는 언약서를 가져다가 낭독을 합니다. 이 언약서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리라고 하는 응답으로 보여준, 그들이 입술로 고백한 그 응답을 구체적으로 글로 기록한 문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준행하겠다고 하는 결단으로 여러분 세례를 받을 때 우리가 세례 문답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기록으로 남기는 이 행사에 모든 백성이 다시 한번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라고 또다시 응답합니다. 이 모습은 이제 이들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언약 백성의 서약을 준행하겠다고 하는 커다란 결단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세례받은 우리들도 신앙 고백에 대한 응답으로 구약 백성들이 매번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듯이 세례받은 우리들은 매일매일 나 자신을 성찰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례 문답에서의 그 말씀대로 내가 그 서약을 준행하고 있는지 나 자신을 늘 성찰해야 됩니다. 이제 언약서에 응답한 모든 백성들이 성만찬 예전에 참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것이 여러분 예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모세가 피를 가지고 와서 백성에게 뿌립니다. 그러면서 너희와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께서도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첫 번째 성만찬 제정을 하실 때의 말씀과 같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의 피니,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 좀 잔인한 것 같지만 기독교는 피의 종교입니다. 피가 없으면 기독교 이룰 수가 없습니다. 피가 없으면 죄사함이 없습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을 잡은 제사의 피였다면 신약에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성소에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단번에 영원히 온전하게 구원받았음을 보증하는 표로 성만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단번에 영원히 온전하게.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죄를 지을 때마다 짐승을 늘 잡으면서 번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를 드렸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단번에 영원히 온전한 구원에 이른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상하고 기념하면서 성만찬을 통해서 구원받은 이 감격을 늘 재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감사하는 성만찬에 참여할 때 비로소 예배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는 일부 말씀 예전, 이부 성만찬, 성례전, 예전까지 이를 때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진정한 예배의 완성은 무엇인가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깊은 교제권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배는 오늘 하나의 이벤트로 여러분들이 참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현장인 구름으로 덮여진 시내산의 꼭대기에는 모세만 올라갔었습니다. 제사장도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칠십 장로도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그들이 예배의 완성을 이룬 후에는 제사장 권역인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가 올라가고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도 올라가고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이전에 이들이 하나님을 뵈면 죽었습니다. 이들이 언약서에 맹세하고 응답하기 전에는 모세를 제외한 백성들, 심지어는 아론 제사장까지도 하나님을 배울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도 시내산에 올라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왜요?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 면전에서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듯이 제사장 백성들, 여러분, 그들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경계를 넘어 여호와의 임재 앞에 올라갈 수 없었는데, 말씀 예전, 성례 예전에 참석하고 언약서에 서명을 한 후에는 하나님을 뵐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면전에 가도 그들은 죽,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구 절과 십일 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누가 존귀한 자입니까? 예배드리기 전에는 존귀한 자가 아닙니다. 성만찬 예전에 참여하기 전에는 존귀한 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예배에 참여하고 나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존귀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먹고 마셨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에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는 언감생심이었던 하나님을 뵙고도 죽음을 면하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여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 백성의 특권이요 언약 백성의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예배는 하나님을 뵐 수도 없고 죽음을 뵐 수 있고 죽음을 면할 수 있는 영원한 안전장치는 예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반 백성들도 모세만이 이룰 수 있었던 하나님의 면전에서 그 잔치 자리에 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가장 먼 가장자리에서 가장 깊은 예수님의 교제권으로, 물리적으로 바라본다면 여러분, 시내산 밑바닥 기슭에만 앉아 있어야 될 이 백성들이 예배를 통하여 그들이 거룩하여지고 나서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참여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배의 완성에 대해서 어떤 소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절기와 주일이 겹친다고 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의 자세로 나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신학교에서 가르치고 공부하고 있는 모든 학문도 예배로 꽃을 피울 수 없다면 모든 학문은 무용지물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우리 신앙생활의 크라이맥스의 꽃도 예배로 꽃 피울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꽃 피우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준행하리라 고백하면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